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경기 수원시 광교고등학교 칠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주기율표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자, 바로 채워봅시다. 먼저 A 볼까요? 삼 주기 일 쪽이죠? 요거 나트륨이죠. 나트륨. 그러니까 두 번째 B는요, 이 주기 십칠 쪽. 자, 이거 누구더라? 헷갈리면 수헬, 리베, 붕탄, 질산, 풀, 플로오린. 그죠? 플로오린, F. 됐죠? 자, 그 밑에 옆에 있다 C, C, 그죠? 탄질산, 풀, 네죠. 네온, 네온. 그죠? N, 네온. 이렇게. 되겠지? 그럼 바로 풀면 되죠. 그죠? 바로 풀게요. 자, 객번에 A는 물과 빠르게 반응하고 산소기체 발생. A가 나트륨이 알칼리 금속이죠. 한번 써볼까? 알칼리 금속 나트륨 같은 경우는요, 물하고 빠르게 반응해. 맞아. 찬물하고도 반응 잘해요. 그러면, 그러면 엔에이오에이치 같은 염기성 물질 나오고요. 수소기체 나오죠. 수소기체. 그죠? 산소 아니죠. 수소기체죠. 그죠? 될까? 기억 틀렸네요. 됐죠? 만약에 이제 개수 맞추고 싶으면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요거도 두 개였죠. 그죠? 그건 참고하시고. 됐지? 니은번에 B와 C는 같은 주기? 그죠? 둘 다 몇 주기? 이 주기, 이 주기, 이 주기, 둘 다 이 주기. 둘 다 이 주기, 그죠? 같은 껍질. 전자껍질 두 개, 그죠? 맞는 말이네, 니은번. 됐지? 자, 디귿번에 C는, C는 다른 원소와 화학결합을 거의 하지 않는다? 그렇지. C 네온. 자, 네온 몇 쪽? 십팔 쪽. 십팔 쪽은 뭐니까? 비활성기체. 비활성기체는요, 반응성이 거의 없죠. 그래서 혼자 단원자 형태, 형태로, 그죠? 단원자 형태로 혼자 존재하는 거죠. 어, 맞는 말이네. 그죠? 될까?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경기 수원시 광교고등학교 칠 번 문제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